자, 이제 그 서른네 살 남자분이죠. 예, 카페에다 결혼하고 싶은데 결혼이 잘 안 된다. 어떻게 해야 되겠냐. 이제 뭐 학사장교 하다가 이제 그 뭐야 공무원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결혼만 하면 되는데 결혼을 못 하고 있다. 이렇게 이제 저한테 얘기를 했네요. 자, 이 사주는 어떤 사주냐면 이모죠. 이 물입니다. 물인데 여기 보면 이제 이게 여자죠. 내가 여자를 되게 좋아해요. 지금 못 만난 거죠. 제대로 된 여자를요. 어, 여자가 이제 여기도 있고 근데 인호로 합쳐져서 장가는 꼭 갑니다. 자, 을목 있고 이 사주 자체가 물인데 물이 조금 약하죠. 신약이다. 아, 이제 서른네 살부터 마흔, 에, 이제 두 살까지가 별로 좋지 않은 운이네요. 자, 이제 이 그 여자를 만나 이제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 여자는 에, 합들면 이제 만나죠. 인오술, 인오술. 이게 이제 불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년에 만나겠네. 내년에 내년에 만나요. 전생의 인연, 전생의 인연이 된 여자를 만나겠다. 아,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년에 이렇게 여자 만날 수 있으니까 어, 너무 저기 하지 마세요. 내년에는 이렇게 누가 소개를 해주든가 뭘 이렇게 해서 어, 만날 수 있는 운이에요. 그러니까 내년에 인옷을 해서 꼭 만나세요. 어, 이렇게 보게 되면 음, 자, 이 편인 정재 저기가 한 이월 달부터 초 인생 초반에 좀 소개를 시켜주든가 해서 어, 연이 되는 여자를 만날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내년에 좀 어, 그러니까 내년에 예, 이렇게 내년에가 이제 그 무술이거든요. 그러면 인오술이라 해서 이렇게 합치면 여자가 들어옵니다. 불이 강해지다 보니까 예, 좀, 예, 좀 이렇게 좀 내년은 운세로 보게 되면 편관인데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에요. 그래도 여자 만나는 운은 좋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자한테 이런 사람들은 되게 잘하죠. 어, 이 정도 할 테니까요. 예, 잘 하세요. 이 정도 합니다. 내년 기회 놓치지 말고요.